2013년 나이지리아의 한 예인선이 서아프리카 해안에서 작업 중이었어. 그런데 갑자기 강한 파도가 배를 덮치면서 배가 뒤집히고 말았지. 선원 12명 중 홀로 살아남은 남자가 있었어. 그의 이름은 해리슨 오켄. 그는 배가 가라앉을 때 화장실에 있었는데 그곳이 우연히 공기 주머니가 형성된 유일한 공간이었어. 수심 30m 아래 깜깜한 바닷속에서 그는 3일 동안 버텨야 했어. 물도 음식도 없었지만 철저한 어둠과 차가운 물이 가장 큰 적이었어. 그리고 무서운 건 주변의 동료들의 시신이 떠다니고 있었다는 것. 그는 기도를 하며 최대한 가만히 있었어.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산소가 더 빨리 소모될 테니까. 그러던 중 3일째 되던 날, 구조대가 수색을 위해 배에 들어왔어. 하지만 모두가 사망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구조대는 시신을 수습하는 중이었지. 그때 물속에서 무언가가 구조대원의 손을 꽉 잡았어. 악! 시체가 움직였어. 구조대원들은 경악했지만 곧 해리슨이 살아있다는 걸 깨닫고 서둘러 그를 끌어올렸어. 그는 극적으로 구조되었고 기적의 생존자로 불리게 되었어. 전문가들은 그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로 작은 공기 주머니, 정신력, 그리고 가만히 있었던 침착함을 꼽았어. 살아야겠다는 의지가 없었다면 난 이미 죽었을 거예요.